안녕하세요. 이지툴스티비의 시리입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동영상을 쉽게 편집할 수 있는 방법, 바로 블로 어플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오늘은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좀 더 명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글자와 자막과 거기에 덧붙인 말풍선 같은 라벨들을 한번 활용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블로 어플을 활용해서 글자와 자막, 라벨 등을 이용해서 영상 편집을 한번 해볼 거예요. 제일 먼저 할 것은 멋진 비디오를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에서 내가 편집할 영상을 먼저 하나 클립을 선택을 해 주실게요. 화살표 눌러서 확인. 유튜브에 적용할 십육 대 구의 화면 비율을 확인을 해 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미리 보기를 통해서 영상이 보여지고요. 이 아랫부분의 레이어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시면 라벨, 글자, 자막 등의 레이어가 보이실 거예요. 저희는 맨 처음에 라벨을 활용을 해서 이 영상에 제목을 한번 넣어 볼게요. 말풍선 같이 재미있게 또는 움직임을 강조를 하면서 글자를 넣을 수 있을 때 라벨을 활용을 하는데요. 저는 맨 위에 있는 부분에서 이 라벨을 한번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눌러 주실게요. 이 라벨 또한 내가 마음에 안 들었다, 다른 라벨을 선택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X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라벨의 위치를 확인할 때도 이렇게 회전 기능 가능하고요. 라벨의 크기를 조정할 수 있게 확대, 축소 이런 부분도 다 가능하고요. 아랫부분의 레이어에 보시면은 이렇게 시간 부분이 있어요. 이 시간 부분 또한 내가 어느 정도의 이 라벨을 활용을 할 것인지 이렇게 시간 범위를 정해 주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네, 저는 이 라벨을 제목 부분을 넣을 라벨을 활용을 하려고 자, 앞부분에다가만 살짝 이 정도의 시간을 정해서 라벨을 한번 넣어 보는데요. 두 번을 탭하라고 되어 있잖아요. 두 번은 띵띵 하고 눌러주시면 이렇게 내가 넣을 제목을 글자로 입력하실 수가 있으세요. 저는 여기에 제부도, 제부도라고 해서 제목을 지었고 이거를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라벨이 되고요. 그리고 이 제목을 글자를 넣었는데 이것 또한 맨 아랫부분에 보면 불투명, 글자, 폰트, 색상, 시간 범위, 애니메이션 이런 여러 가지 효과들을 적용할 수가 있어요. 자, 불투명도 같은 경우는 이 라벨의 명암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렇게 숫자가 작아지면 불투명도가 옅어지고 숫자가 커지면 불투명도가 선명해지는 거, 원하는 불투명도에 따라서 선택을 하고 완료를 눌러주시고요. 자, 폰트도 한번 눌러보실게요.
폰트는 이렇게 한국어 폰트에 여러 가지 글자체들이 있어요. 글자의 모양을 어떤 것으로 선택하는지 그 폰트를 결정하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다운로드 표시가 되어 있죠. 빙그레체 다운로드, 그리고 제가 다운로드를 받았던 뭐 도연체, 한나체, 주화체 이런 것들도 있고, 여기에 있는 글자들은 여러 가지 폰트 모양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손가락을 눌러서 글자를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글자체를 미리 시간이 나실 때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글자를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다음에 이 블로 어플을 활용을 했을 때는 이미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선택만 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저는 부산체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자, 한번 보시겠어요? 한나체 했을 때 주화체, 연성체, 부산체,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글자체들을 다 다운로드를 받으셨을 때 각각 내가 원하는 글자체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부산체를 하고 이것이 마음에 들면 완료를 눌러주시고요. 이 제부도라고 했던 글자체가 색상이 현재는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바꿀 때도 색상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기에서 여러 가지 뭐 노란색 또는 빨간색, 검정색, 여러 가지 초록색 해서 여러 가지 색상들을 내가 직접 선택을 할 수 있는 영역인데요. 저는 노란색으로 일단 선택을 하고 아랫부분에 보면 팔레트가 있어요. 이것 또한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손가락으로 위로 올렸을 때는 노란색의 글자체가 점점 옅어져서 안 보이고 아래로 갈수록 노란색의 색감이 진하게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컬러 피커 같은 경우도 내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직접 어떤 색감이 어울리는지, 아까 팔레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칸칸으로 되어 있어서 눈으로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컬러 피커 같은 경우는 내가 손가락으로 이 교차점이 되는 곳을 직접 움직이면서 마음에 드는 색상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바닷가니까 저는 밝은 계열의 파란색, 약간 하늘색 빛을 도는 거를 한번 완료를 해볼게요. 애니메이션 효과 부분도 이렇게 선명하게 나올 건지 아니면 흐릿하게 점점 사라지게 하는지 아니면 점점 크게 또는 점점 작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선택을 한 가지만 할 수도 있고 두 가지 선명하게 점점 작게 또는 선명하게 점점 크게 했다가 다시 작게 이렇게 세 가지 뭐 네 가지 모두를 다 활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저는 선명하게 했다가 점점 작아지는 걸로 해볼게요.
밑에 있는 부분에서 순서 부분은 여러 가지 라벨들이 있을 때 그 위치가 어느 것이 맨 앞에 나오고 어느 것이 맨 위로 가는지 그 순서를 정하는 부분인데요. 현재 라벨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영상 위에 바로 하나만 보여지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앞에 있는 제목 부분에 라벨을 적용한 것을 보실게요. 그렇다면 글자를 한번 보실게요. 글자를 이렇게 누르면 기본값부터 크리스마스, 뭐 자막, 블로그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템플릿들이 있어요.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템플릿 하나를 선택을 해볼게요. 그리고 완료. 이것 또한 아랫부분에 불투명도, 글자, 폰트 스타일, 시간 범위, 애니메이션, 순서 복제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앞에 있는 라벨 기능하고 똑같아요. 먼저 이 글자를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아랫부분에 글자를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타이핑을 할 수 있게끔 자판이 되어 있죠. 자, 여기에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입력을 해볼게요. 갯벌이 보이는 바다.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글자를 입력을 하고 완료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것 또한 불투명도 해서 마찬가지로 투명하게 또는 선명하게 이걸 선택을 해주시고 글자 아까 입력을 해주셨고 폰트 하시는데요. 저는 이거를 빙그레체로 한번 해볼게요. 조금 둥글둥글하게 해서 약간 유연한 모양의 폰트가 완료가 되고요. 그리고 글자의 스타일을 한번 보시면요. 색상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글자 하나하나에 네모칸이 되어 있죠. 그리고 띄어쓰는 부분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를 선택을 했을 때 또는 전체를 다 선택을 했을 때 색상을 어떻게 각각 넣을 건지 골고루 한꺼번에 다 넣을 건지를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처음에 갯벌이 할 때 갯에다가 색깔을 이 색깔로 넣고 색깔을 주황색으로 넣고요. 이것도 배경색으로 넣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양하게 색상을 하죠. 여기에 더하기 표시를 하면 아까 라벨에서도 본 것처럼 팔레트 효과, 컬러 피커 해가지고 내가 직접 색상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걸로 선택을 하고 이 글자를 크기를 바꾼다 라고 했을 때 폰트 비율을 눌러주시면 돼요. 이 글자에다가 하나를 선택을 했을 때는 이 하얀색 되어 있는 부분을 부분 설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get이라는 글자만 확대를 하고 싶다. 그렇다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백 퍼센트를 했을 때 get이라는 글자만 크게 나오죠. 나머지 벌이 보이는 바다는 폰트를 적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애니메이션 아까 한 것처럼 선명하게부터 작게까지 해서 이 글자가 나타날 수 있는 움직이는 효과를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저는 점점 크게로 해서 완료를 한번 해보고요. 아까 부분 설정을 해서 게시라는 글자에 배경색도 넣었고, 그리고 글자 자체의 색상을 다르게 넣었었는데요. 이것을 다시 부분 설정을 취소를 해주시면 글자의 색깔만 다르게 표현이 되죠. 근데 이 글자에다가 보자라는 글자를 다시 한번 효과 변화를 줄 거예요. 이 보자라는 글자의 외곽선을 한번 봐주시면 하얀 색상에다가 이렇게, 자, 제가 선택한 초록색의 외곽선의 글자가 이렇게 점점 더 커지고 점점 더 작아지다가 있는 듯 없는 듯 했을 때 숫자가 작을수록 외곽선에 효과가 많이 없고 숫자가 점점 커질수록 외곽선에 효과가 많이 보이게 되죠. 그리고 이 외곽선 말고 옆에 있는 그림자를 눌러주시면요. 이것도 부분 설정을 해서 보자라는 글자만 한번 보실 텐데 이렇게 그림자가 보이시나요? 약간 동선이 검은 색상으로 되어 있는 그림자 혹시 보이시나요? 이 색상을 한번 눌러볼게요. 눈에 띄게 노란색으로 글자의 그림자를 선택을 했을 때 노란색으로 한 다음에 이 흐림의 정도를 노란색에 점점 진해지는지 옅어지는지, 그리고 노란색의 이 글자의 각도가 영 도부터 삼백육십 도 해서 글자의 그림자를 따로 넣을 수 있는지, 가깝게 넣을 수 있는지, 멀리 넣을 수 있는지, 가깝게, 멀리 또는 삼백육십 도 이 글자만 다르게 표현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부분 설정을 해주시고 글자의 포인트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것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확인을 한번 눌러주시면 갯벌이 보이는 바다 해서 갯이라는 글자와 보라는 글자의 폰트랑 색상이랑 크기랑 그리고 그림자의 위치까지 해서 각각 다르게 적용이 되었었죠. 그렇다면 이것을 완료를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시 처음부터 보시면
기저귀 불었어.
음, 이렇게 갯벌이 보이는 바다라는 부분이 되었죠.
진짜?
그렇다면 여기 뒷부분에서는 자막을 한번 넣어 볼 거예요. 그러면 자막을 클릭을 해주시고 여러 가지 자막 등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여기에 이 자막을 한번 활용을 해보고 싶어요. 그렇다면 원하는 자막을 선택한 후에 완료를 눌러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 자막에 글자를 넣을 부분인데요. 글자를 선택을 해주시면 위에 name하고 텍스트라는 부분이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 자막이에요. name은 여기에 이지툴스 이지툴스 해서 제 채널명을 넣어서 이름을 완성을 했다. 예를 들면 시리다 그러면 시리 해서 이름이 나오면 완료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이번에는 텍스트를 넣겠다. 그러면 텍스트에다가 아이들과 떠나는 추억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텍스트를 넣어서 완료를 눌러주세요. 손가락으로 자막의 위치 등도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확대, 그리고 축소 또는 회전, 마음에 안 들면 삭제, 이런 것들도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전 조금 더 확대를 하고요. 이 글자를 저는 자 마지막까지 넣겠다. 그럼 여기까지 시간 범위를 정해주시고, 그리고 아랫부분에서 아이들과 떠나는 추억이라는 글자에다가 저는 색상도 다르게 한번 넣어 볼게요. 텍스트 부분의 색상도 맨 아랫부분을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들에 관련되어 있는 제일 근접한 색상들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게 빨간색 관련되어 있는 농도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고, 이렇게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여러 가지 내가 마음에 드는 색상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눌러주시고 초록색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내가 마음에 드는 거 완료. 그리고 시간 범위 똑같고요. 애니메이션도 선명하게부터 작게까지, 그리고 순서, 복제 이런 부분들도 간단하게 자막 등을 넣으실 수가 있으세요. 완료. 자, 그러면 간단하게 넣은 라벨과 글자, 자막 등을 한번 보실게요.
엄마 진흙이 굳었어.
진짜?
응.
신발 빠졌어?
응. 오늘 진흙 굳었다?
그래서 젖었니?
아니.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영상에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넣는 방법, 가장 기본적인 라벨, 글자, 자막 등을 어떻게 넣는지 방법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글자나 자막들을 조금 더 응용을 해서 활용하는 움직이는 자막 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